안녕하세요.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입니다. 크리우스 올트레인 모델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분들은 또 알고 계시겠지만 크리우스 올트레인은 풀샥 미니벨로죠. 요즘에는 거의 볼 수가 없는 그런 미니벨로죠. 풀샥이면서도 서스펜션이 모두 에어샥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풀샥 미니벨로입니다. 특히 이 모델의 경우에는 라이트프로사의 경량 파츠들을 좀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보통 풀샥 모델의 경우에는 한 십사, 십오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그 무게가 나가게 되잖아요. 하지만 이 모델은 실측 무게를 쟀을 때 페달하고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십삼 점 공팔 킬로그램이 나오는 이런 경량 미니벨로, 풀샥 미니벨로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는 큰 메리트가 있는 그런 미니벨로입니다. 옛날에 그 다온에서 그 제트스트림이라는 모델이 있었죠. 그 모델을 이제 정신적으로 계승을 하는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간단하게 스펙 보여드리자면 라이트프로사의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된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마노 데오레 등급의 십 단 변속 시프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바는 역시 미니벨로의 고전적인 그리고 전통적인 핸들바죠. 플랫 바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게 측면에서 잘 보시면 한 이에서 삼 도가량의 뒤로 좀 굽은 back sweep 형태의 이런 핸들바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립은 경량화를 위해서 이렇게 푹신한 스폰지 그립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립감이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안장도 지금 보시면은 푹신합니다. 굉장히 푹신해요. 쿠션감이 이렇게 괜찮은 이런 쿠션감의 안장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가 이렇게 소-, 조금 뚫린 이런 형태라서 이게 전립선 안장이라고 하죠. 그래서 특히 남성분들 그 회음부 압박에 조금 덜하다는 효과가 있는 이런 안장이죠. 그리고 wheelset으로 넘어가서 보시자면은 사공육 휠 사이즈고요. 현재는 라이트프로 케이펀 모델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경량 wheelset이죠. 무게 감량의 효과가 있고 sealed 베어링 허브기 때문에 구름성도 괜찮은 이런 wheelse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 레드 컬러이기 때문에 이제 wheelset도 허브랑 똑같이 이렇게 블-, 레드 컬러가 이렇게 좀 강렬한 느낌의 레드 컬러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블랙하고 레드의 이런 색조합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기본 타이어는 슈발베 빅애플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점 영 두께를 가지고 있죠. 특히 투어용에 좀 괜찮은 이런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서스펜션인데 이 서스펜션의 경우에는 에어샥이에요. 에어샥인데 shock lockout 리모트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쪽으로 되면은 지금 현재 풀려 있고 이쪽으로 돌리면은 샥이 잠기진, 잠겨지는 그런 shock lockout 리모트고요. 약간 중간으로 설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뭐 주행하실 때 약간 스타일이다 보니까 적절하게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에어 챔버에다가 에어를 주입할 수 있게 이렇게 에어 주입기도 있고요. 주입 구조, 에어 주입구가 있고요. 보통 이제 세팅 같은 경우에는 백 피에스아이 정도 이렇게 넣게 되시는데, 좀 승차감을 좀 더 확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에어 챔버의 피에스아이 단위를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 넣게 되시면 꽤 풍부하고 푹신한 그런 느낌의 승차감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물론 그거 뒤에 리어 쇼바 같은 경우에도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리어 쇼바도 에어샥입니다. 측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에어 주입구가 있고요. 어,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아, 여기가 에어 주입구입니다. 여기를 열어갖고 공기를 넣으면 되죠. 그리고 chainring을 보시면은 라이트 프로 chainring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십삼 티짜리의 라이트 프로 chainring인데 경량화에 매우 진심인 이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페달 또한 라이트 프로 페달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제 rear end 쪽으로 좀 넘어가서 보시자면 시마노 데오레 등급의 섀도우 rear derailleur네요. 십 단 rear derailleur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sprocket은 십일에 삼십이 티 사이즈의 십 단 sprocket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치 사운드 또한 좀 경쾌한 벌 사운드의 라치 사운드를 좀 들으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라이트 프로 제품의 파츠들을 사용한 풀샥 미니벨로입니다. 무게가 십삼 킬로그램로 굉장히 가벼워요. 풀샥 치고는. 그래서 이 모델로 여행도 많이 다니셔도 괜찮고 또 운동용으로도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풀샥이라고 해서 막 임도길이라든지 이렇게 산악주행 이런 거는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크리우스 올트레인 블랙 레드 컬러 입고된 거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금액은 백사십삼만 원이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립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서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